인간의 마음이 하는 일은 대략 인지, 정서, 의욕의 세 가지 기능으로 요약됩니다. 이 중에서 과학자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진 연구 대상은 인지 기능입니다.
다음 명제 P, Q 중에 진위를 가릴 수 없어 패러독스에 빠지는 것은 P, 이 문장 P는 참이 아니다. Q, 이 문장 Q도 거짓이다.
어느 쪽이나 패러독스에 빠집니다. P를 참으로 하면 P의 내용, 즉 P는 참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올바를 것입니다. P를 거짓이라 하면 그것은 P의 내용대로이므로 P는 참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P는 패러독스입니다. Q를 참으로 하면 Q의 내용, 즉 Q는 거짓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올바를 것입니다. Q를 거짓이라 하면 그것은 Q의 내용대로이므로 Q는 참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Q는 패러독스입니다. 거짓말쟁이의 패러독스의 기원은 신약성서의 바울서신 디도편 제1장 속의 다음의 말입니다. 크레타인인 한 명의 예언자 에피메니데스는 크레타인은 언제나 거짓말을 해대며 악한 짐승이요 배만 위하는 게으름쟁이라고 말하고 있으나 이는 맞는 말이다 라는 글입니다. 바울이 이를 패러독스나 논리 모순의 예로 제시한 것은 아닙니다. 후에 이 크레타인 예언자의 말은 거짓인가 참인가라는 질문이 패러독스라고 생각되어 거짓말쟁이 패러독스, 크레타인의 패러독스, 에피메니데스의 패러독스 등등의 이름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바울 서한을 그대로 따라가면 패러독스가 아닙니다. 한 명의 크레타인이 말했던 크레타인은 늘 거짓말을 해댄다 라는 말이 사실이라면 모순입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크레타인이 발언한 이 문장 자체도 거짓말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짓말이라면 모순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크레타인은 늘 거짓말을 해댄다의 부정은 크레타인은 늘 거짓말을 해대는 것은 아니다. 즉 크레타인은 사실을 말할 때도 있다입니다. 어디서 한 번이라도 크레타인이 사실을 말했다면 크레타인은 늘 거짓말을 해댄다의 부정은 참이 되어 이 예언자의 발언은 거짓이었다라는 점에서 이치가 맞게 됩니다. 따라서 바울의 이는 맞는 말이다, 사실이다 라는 판단은 단적으로 틀린 셈이 됩니다. 여기서는 패러독스가 없습니다.
그러나 크레타인은 언제나 거짓말을 해댄다의 부정을 크레타인은 언제나 사실을 말한다 라고 생각해버리면 패러독스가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크레타인은 언제나 거짓말을 해댄다의 부정은 크레타인은 늘 사실을 말한다가 아니므로 반드시 패러독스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인지 기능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면서 드는 의문은 기계도 인간처럼 인지 기능을 가질 수 있는가입니다. 인간처럼 지각하고 말하고 기억하고 추리하고 문제를 해결하여 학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논리적으로 형식적 적합성을 가진다면 이러한 과정을 프로그래밍한 기계는 인간처럼 사고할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 사고의 형식적 적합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 각종 패러독스입니다. 패러독스는 그 자체에 모순이 없지만 참도 되고 거짓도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크레타 섬의 에피메니데스가 모든 크레타 사람은 거짓말쟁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시다. 에피메니데스가 한 말이 진실이라면 모든 크레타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러나 에피메니데스 역시 크레타 사람이므로 그의 말은 거짓이 되고 맙니다. 한편 그가 한 말이 거짓이라면 모든 크레타 사람은 거짓말쟁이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에피메니데스 역시 크레타 사람이므로 그의 말은 참말이 됩니다. 이러한 패러독스를 해결할 수 있어야지만 인간의 사고는 형식적 적합성을 가질 수 있게 되며 기계 또한 오류에 빠지지 않고 인간처럼 사고할 수 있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기계가 인간처럼 사고하는 것에 대한 한계를 제시하는 견해가 있는데 그것은 인간 사고 과정에서 나타나는 패러독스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견해와 기계의 정보 처리 장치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사고 과정을 완벽하게 구현할 수 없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접근 방법은 다르더라도 기계가 인간의 마음을 가질 수 없다는 것에 의견의 일치를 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